모여라 이공일칠 대륙의 이슈메이커 이 위. 신년이라 술 마실 일 많으시죠? 그런데 맥주 꼭 입으로만 마셔야 합니까? 무슨 소리? 코로도 마실 수 있다라며 자신하는 사나이가 있습니다. 크게 심호흡을 하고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맥주를 마시기 시작합니다. 벌컥벌컥 코로 들어온 맥주는 목구멍을 타고 쭉쭉쭉쭉쭉쭉쭉쭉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아, 이내 원샷으로 마무리하는 사나이. 잔을 비우는 순간 사람들의 환호와 박수가 쏟아집니다. 냄새뿐 아니라 먹을 수도 있다는 코의 능력을 발견해준 코끼리 사나이가 이천십칠 대륙의 이슈메이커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어, 이거는 소개하면서도 계속 코끝이 예, 아려오잖아요.
어우. 아. 아.
코로 맥주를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아. 수영하다가 물 들어가도 너무 아픈데.
와. 그러니까요.
아.
어, 예.
어떻게 코를 그렇게 벌컥벌컥 드실 수가 있죠?
탄산이에요, 심지어.
그러니까요.
음.
<laughs> 소름 돋아.
와.
그 코로 이게, 이게 마시다가 코로 하면 되는 거예요?
트림, 트림, 트림.
<laughs> 아, 그냥 음.
<laughs> 를 코로 해야 되나요?
음.
어, 아니 저 중국 분들이 다 이러시는 건 아니잖아요, 대표님.
어, 아닙니다.
예.
확실하지 않지만 이분은 장족일 수도 있어요. 네, 장족은 뭐 코로 물을 마시는 풍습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장조?
아, 장족.
아,
이게 중국의 소수 민족 중에 하나예요.
그래요?
아니, 입을 놔두고 왜 코로 마시죠?
코로 물을 마시면서 숨을 참으면 건강해진다고 생각했었대요.
어, 그래요?
네.
어.
어, 하긴 저희가 얼마 전에 티비에서 아주 충격적인 걸 봤잖아요. 이상민 씨가 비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 하면 이제 코에서 이렇게 식염수가
아, 네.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치료 목적으로 들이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세척 용도로
그쵸, 이렇게.
그죠, 그죠.
예.
근데 그거 진짜 좋대요.
그건 괜찮다고들
어.
진짜
하더라고요.
어, 어, 어.
괜찮대요.
예.
네.
근데 저건 정말 그냥 맥주를 아예 드시는 거니까.
네.
자, 근데 이분이 정말 코로 맥주를 마시는데 걸린 시간도 대박입니다. 십오 초였습니다.
어, 빠르다.
이야.
예.
목으로도 그렇게 못 마시겠는데요?
그러니까 목 따가워서 그렇게 못 마시는데 말이죠.
예.
어, <laughs> 유라 씨가 입으로 마시는 게 빠를지 아니면 저분이 코로 마시는 게 빠를지 <laughs> 나중에 예, 시간 한번 재보도록 하고요.
네. 아. 아유, 입으로 하면 제가 당연히 이기죠.
하긴 이백오십 밀리리터예요.
그것도 또 모르는 거예요.
이백 밀리리터 참 아까 마셨던
이백, 이거는 장난이 아니에요.
방, 아?
이백오십 원.
맥주 코로 드신 게.
아! 어, 그거 얼마나 한 거죠?
많은 양이죠.
그러면?
이거 진짜 한 요잔? 딱 맥주잔.
아, 그냥 먹죠. 이렇게 이 목구멍을 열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마시면 안 돼. 아시죠? 털어넣는 거.
어.
이렇게 <laughs> 뭔지 아시죠?
어, 아, 요거?
어.
아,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이백오십인가요?
이게 원래는 오백이에요.
아,
그러니까 딱 그 절반.
네, 이,
아, 아이, 그냥 하죠, 이거.
야, 이거는 어, 나도 목마른데 이건 그냥 마시겠다.
이거 새 거죠, 여기?
자, 시간 재주시고요.
자, 십오 초요.
자, 자, 시작! 자, 생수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유, 십오 초
쭉쭉 들어가죠?
어, 십오 초보다는
어, 쭉쭉 들어갑니다.
거뜬하겠네.
쭉쭉 들어갑니다.
빠르겠다.
다 됐습니다!
아이고.
오.
어, 이거는 뭐
아.
아유.
팔 초!
술 엠씨도 그렇게 오랫동안 하고 했는데, 에이.
네. 그러면 성공했으니까 이번에 코로 마시죠.
그럴까요?
그리고
네.
예. 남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주시겠어요, 이제?
아니 봐봐요.
<laughs>
봐봐요. 이게 입이 작잖아요. 네.
음.
잔이면 더 빨리 마실 수 있어요. 왜냐면 훅, 훅 안 나오니까.
성공했다고 아주. 어.
아.
아우, 성공했다고 진짜 자신감이 아주.
예.
이야.
아우, 세상에.
<laughs>
<laughs> 생수 드신 거 맞죠? 예, 유라 씨 이거 생수입니다.
네.
생수였어요.
자, 아, 에휴,
예.
어, 예.
방송하시죠?
어, 취했네요, 취했네요.
아, 왜 갑자기 소주를 달아주시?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어쨌든 정말 유라 씨의 이런 모습을 봐도 어, 도전하는 이의 모습이 정말 멋진 것 같다.
<laughs>